이미 포기한 거 아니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 개새끼.
야, 3 <laughs> 3인큐하고 3딜러는 무슨 센스야?
화장실 갔다 옴.
뭐라는 게 좋을까? 할 거면 레알 공격적으로 가. 탱커 하나 두고 힐 두 개 두고 하던지. 난 이거 해볼래.
치유의
아예 공격적으로 해서 막아, 씨발 그러면. 힐 잘 주면 알아서 막겠지 뭐.
아, 개더워.
적의 공격까지 30초.
뭐야, 또 탱 나 혼자야? 이렇게 염병.
쟤네 3인큐 3딜 박았어.
괜찮아, 딜로 막으면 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불이를 할 걸 그랬나?
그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
난 제냐타 메르시 개인적으로 정말 안 좋아해.
왜 이게 제일 메인 힐러 조합인데?
근데 시너지가 좋긴 해, 둘이.
어, 근데 내가 싫어 그냥. 위도우요.
위도 있다. 야, 우리 파라 어디 있냐?
있어.
여기 있다. 파스.
뒤에서 막을게 이거.
파라가 잘 못 날아. 들어가자.
왼쪽에 메르시 혼자 있다. 왼쪽 구석 골목 뒤에.
나이스.
위도.
당신의 악마가
어, 뭐야? 맥크리 뭐야?
야, 나 죽겠다. 오.
어, 너 피 나는 게 보였어. 네가 힐 주고 있는데 갑자기 피가 쭉 빠지더라.
조서가 저 2층 홀 2층에 솔저랑 위도도 있었어.
썰자. 컷. 솔저 죽었네. 야, 맥크리 뭐야?
아싸, 위도 잡았다. 다음 한타에 초월 올 것 같아.
저기 라인 궁 있을 거야. 나 궁 들어왔어.
나 초월 왔어.
메르시 잡았어. 부활하는 거.
정면 솔저. 위도 궁 썼다 빠져. 아싸.
아, 프레임. 안 돼.
위도 2층 올라갔다.
프레임 20 나와, 지금.
위도 부자 붙여놨어. 오케이.
죽었는데? 뭐야? 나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응. 좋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편하고.
저기 자리야 빠졌다. 나 힐 좀. 오른쪽으로 모은다. 겐지 궁 조심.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영웅, 죽지 않아요.
메르시 내려왔어.
맥크리가 보고 있어.
저거 위도 부조화 왼쪽에.
위도 컷, 위도 컷.
윈스턴 방벽 윈스턴 부조화.
라인 빠졌어.
야, 메르시궁 존나 좋네.
어, 윈스턴 나왔어.
메르시궁 개 좋네, 이거.
어.
아, 미안하다.
자리야, 윈스턴.
내 들키기나 너.
용검 안 쓰나?
용검 쓸 때 됐는데? 근데 골드라
존나 안 쓰네.
못 쓰는 거 아닐지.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얘네 왜 이렇게 못해? 자리야 궁 조심.
방심하지 마.
뭐야?
너 너무 개피해서 썼어. 우리 발키리 있어.
아, 파라.
발키리 있어 빠졌다.
파라가 왜 이렇게 못 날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발키리 써줘.
아, 발길이 썼어, 아까.
아, 그래? 믿을 줄 알았네. 내가 초월을 아낄 걸 그랬다.
너 전에 썼지.
메르시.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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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아, 메르시만 잡았으면 됐는데.
부활을 해줘야 되는데, 부활할 시간이 없네. 힐해주느라.
어.
그래서 잘 막았지.
맞아,
잘 막았네.
잘 막았어.
아, 근데 너무 빡세다 이거.
저러면
파라 나왔다. 아니네, 자리야구나. 오, 쟤 잘한다.
어.
뭐야, 다 어디 있는 거야?
73%니까 한 쓸게, 쟤네다. 뒤로 바꾸려고 했는데.
야, 붙어봐, 거점에. 화물에.
나 가는 중이 좋아서.
붙었어, 나. 뒤에서 지금 딜하고 있잖아, 나 이거리. 내가 파란 내가 일할게. 거기다 붙여라.
다 놓았다.
야, 윈스턴 궁.
<laughs> 아싸.
어, 씨, 헤드 맞았는데, 저거.
개꿀.
공격력 증폭.
뭐야, 우리 맥크리 2층인갑다.
너무 앞에 나갔어. 빠지자, 빠지자. 한 명. 조금 빠져, 조금 빠져.
영웅 일어나세요.
나 일단 생겨초로 쓴다. 다리야 묶였다.
오케이.
얘네 왜 초월한테 용검.
자리야, 자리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영웅 죽지 않아.
아, 나 잘못 썼다, 발키리. 아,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아니야, 근데 끝났어.
메르시 잡았어, 부활하는 거?
끝났어. 30초.
아, 그 다음 턴에 썼어야 되는데, 발키리.
쟤네 바스 나왔다.
저기요.
야, 이거, 야, 발키리 한번 날면은 아래로 어떻게 내려가?
2층에 맥크리. 몰라. 나 해본 적 없어.
<laughs> 방금 힐해주려면
야, 2층에 맥크리.
날면은 밑으로
나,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내려가면 돼.
2층에 맥크리.
그냥 마우스 에임에 따라서 이동하는 거.
맥크리 궁 있어.
바스 왼쪽.
왼쪽 봤어. 잡았어, 윈스턴.
어.
겐지 2층.
메르시 잡았다.
야, 뒤 뭐야? 뒤!
맥크리 조심하라니까. 어. 빠질게.
붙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빠져도 돼.
어, 그래?
붙어서 할 수 있어. 다 잡았네?
안 빠져도 돼.
다 잡았네. 저 바보 같은 새끼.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오. 가는 중인데 너무 멀다. 끝?
끝.
열.
초월 한 번 더 왔는데, 아깝다.
나 16kill 1death.
큐.
나 16키 2데스.
아, 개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뭔 소리야?
겁나 웃기네.
뭐 웃긴 거야?
저 괴롭혔나봐. 자고 있는데.
응?
불이 해볼까? 어차피 전에 3딜 박으면은 불이 한번 해봐야겠다.
괜찮을 것 같아.
응. 브리도 괜찮아. 근데 내가 볼 땐 브리는 진짜 잘해야 되는 것 같아.
어, 씨발, 디바 해주네?
브리기테 해도 돼.
어, 브리기트 해도 되고. 동진이가 안 했네.
아니야, 이러면은,
아, 나 치료 못 줄 것 같은 느낌이다.
내가 메르시 해봐야겠다.
라인 개꿀이야 진짜.
나 파르시 할게, 파르시.
응.
아나가 앞에 있으니까.
아, 얼마나 재밌다.
내 CPU 온도 점점 올라가. 78도야.
또 존나 좋은 거 사고 싶다, 씨.
공격 시작까지 30초.
와, 황금무기.
나 견적 있는데 줄까?
오랜만에 보는 황금무기. 돈 없어.
500만 원짜리 있는데 견적.
제 라인, 메이, 한조,
이제부턴 진지 모드.
자리야.
응, 그럼 됐어 그건.
자리 하나 뭐 있다고?
라인, 한조, 자리야, 정크랫,
아,
메이도 있어.
겐지가 알아서 하겠지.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메이? 자리야 개피.
알갈.
어,
해줘. 힐 주는 나 위에 줄 시간이 없다. 날아다니는. 튀었어.
정크랫.
루시퍼.
어.
알갈.
어, 이걸? 어, 잡았네.
야, 거점 밟아줘.
아, 우리 망치를 다 누워서 그래.
다 같이 넣었어?
나만 안 넣었어. 거점 밟느라.
발키리 왔어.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어, 나 할 게 없어. 나 화물 닦기야.
어? 와, 씨, 위도 이거 맞네.
어?
파라 잘해.
야! 너 잡혔어. 야, 나 잡혔어.
아,
나 위도
파라 잘해. 파라 잘한다.
개트롤이네. <laughs> 이 아저씨들 개트롤이잖아.
아니, 나 저 겐지 해주느라.
끝난 것 같아, 근데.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끝났어. 끝났어.
죽지 않아요.
이게 뭐야.
강해졌어요.
약간 밀리는 것처럼 이겼네.
나 아무것도 못했어, 이번 판에. <laughs> 공격할 때. 어, 나 파츠 많이 하는데.
파라에서 먹었네.
이거 봐, 개간지야 이거 좀. 존내 깔끔해.
Good.
돌진으로 3명 죽였네.
화강 간지. 나 팀 뭐야? 나 추천받았어.